어서 오세요.
부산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이르는 동해안 칠백칠십 킬로미터의 해파랑길 중 영덕 블루로드는 총 네 구간 육십사 킬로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영덕 해맞이 공원이 속한 B코스는 도보 여행객이 가장 많이 찾는 장소인데요. 쪽빛 길이라는 뜻의 블루로드처럼 선명하고 또렷한 동해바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출과 함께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영덕 해맞이 공원부터 영덕의 상징인 대게 모양의 창포말 등대, 쉼터까지 해맞이 공원은 그야말로 바다와 조각이 조화를 이루는 동해의 청정해역입니다. 야생꽃과 꽃나무는 생동감을 더하고 곳곳에 설치된 전망 데크는 동해바다를 배경으로 사진 촬영하기에도 좋습니다. 길을 따라 북쪽으로 시원하게 달려가면 블루로드 다리가 반겨주는데요. 와우산과 죽도산을 연결하는 백삼십구 미터의 관문으로 곧게 뻗어있는 모습이 영덕의 블루로드와 닮아있기도 합니다. 이 다리를 지나면 축산항과 대나무로 이루어진 죽도산이 맞이합니다. 이곳을 지날 때면 파도 소리와 대나무 잎이 스치는 소리가 발걸음을 붙잡을지도 모릅니다. 산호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어서 스키스쿠버 동호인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죽도산.
폭주하려고 했을 때 맞으셨던 그 학교예요.
해발 팔십 미터의 자그마한 산이지만 죽도산 정상에 올랐다면 축산등대라 불리우는 전망대까지 올라보세요. 영덕의 쪽빛 길과 함께 모든 걱정과 고민들을 털어놓고 가기에 충분합니다.